새 생명이! 새 생명이 자라난다! 말씀을 들음으로 쑥쑥쑥, 기도를 드림으로 쑥쑥쑥, 찬양을 부름으로 쑥쑥쑥, 헌금을 드림으로 쑥쑥쑥 자라나는 우리 동탄영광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게요. 우리 축복해볼게요. 우리 계속 이 찬양하고 있죠? 우리 축복의 씨앗 큰 소리로 한번 불러볼게. 박수 치면서 나는 뭐지? 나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우리 서로를 축복하면서 나갈게요. 마음을 열고 우리 오늘 보니까 벚꽃이 엄청 많이 폈어요. 씨앗이 자라서 벚꽃이 피는 것처럼 예쁘게 찬양해 볼게요. 너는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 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아멘. 우리 향기를 나누는 친구들 되길 바라요. 마음에 싹이 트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싹 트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되길 바랍니다.
싹트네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어떻게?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싹 터요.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한 번 더 우리 싹트네 한 번 더 찬양할게요. 우리 진주가 이 찬양을 되게 잘 아는 것 같아요. 싹트네 찬양을. 오늘도 찬양 잘하는 친구들에게는 상품을 줄게요. 싹트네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와, 진주 목소리 크다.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어떻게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싹 터요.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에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싹 터요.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아멘. 우리는 어떻죠? 우리는 무엇이지? 우리는 믿음의 똘똘이. 우리는 우리는 믿음의 똘똘이 성령으로 똘똘 뭉쳐. 어떻게? 야! 우리는 믿음의 똘똘이 말씀으로 똘똘 뭉쳐. 셋, 넷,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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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기도로서 똘똘 뭉쳐 사랑으로 똘똘 뭉쳐 마귀와 대적하면 언제나 승리. 우리는 믿음의 똘똘이. 아멘. 우리는 믿음의 똘똘이 성령으로 똘똘 뭉쳐. 야! 우리는 믿음의 똘똘이 말씀으로 똘똘 뭉쳐. 으쌰 으쌰. 기도로서 똘똘 뭉쳐 사랑으로 똘똘 뭉쳐 마귀와 대적하면 언제나 승리.
우리는 믿음의 똘똘이. 아멘. 우리 주의 친절한 팔에 안깁시다. 우리 친구들 오늘 무슨 날일까요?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종려주일이에요. 우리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찬양하도록 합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린 마음이 평안하리리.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인데, 자, 이 땅에 오셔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우리 배를 위해서 이렇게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이에요. 어떻게 할까요? 뭘 흔들까요? 포도나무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눈이 멈추고 맨발로 뛰어나가 다윗의 후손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아멘.
나쁜 일 멈추고 일어서서 일어나 우리의 왕께 호산나.
외쳐볼까? 호산나. 우리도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우리 이렇게 찬양하는 친구들에게 말합니다. 우리 호산나 찬양 하나 더 배워볼 거예요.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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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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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호산나. 주의 이름 높여, 이름 높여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영광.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자, 우리 다음에 우리 다음 찬양에 우리 율동 배우면서 찬양할 거예요.
우리 진주도 같이 율동해볼까요?
우리 같이 율동하면서 찬양하자.
목사님도 같이 해야지. 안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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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주의 이름 높여 귀하신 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한 번 더 해볼게요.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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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영광 아멘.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찬양? 호산나. 누가 좀 잘하나 보자.
잘하는 친구 우리 사탕 주세요.
잘하는 친구에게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와, 잘한다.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아멘. 영광 영광
짝짝짝 짝짝짝 왕을 영광 짝짝짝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귀하신 주 나의 하나.
하나님 영광
진주야, 우리 열심히 하고 예배 마치고 믿자.
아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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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호산나 호산나 높이 외치세. 아멘. 우리 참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여 주셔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셨죠. 할렐루야.
아멘.
와우. 그리고는 하나님이 여섯째 되는 날, 우와, 천지를 만드시고 그리고 온갖 것을 다 만든 이후에 우리 사람을 만드셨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아담과 하와는 정복하고 다스리라 라는 명령을 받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시기 참으로 좋았고 너무나 기뻤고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셨죠. 하나님께서 만드신 가정은 바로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하면서 아름다운 가정이 만들어졌는데, 짜잔! 우리 백강지 집사님, 우리 진주의 가정도 너무 예쁘고 우리 진아 준영이도 너무 잘 자라서 아름다운 가정 속에서 이 좋은 날씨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은 이런 제목으로 설교를 할 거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어린 나귀를 타신 예수님. 누구 목소리가 제일 큰지 볼 거예요. 시작!
어린 나귀를 타신 예수님.
사모님 목소리가 제일 크네요. 목사님은 진주 목소리를 듣고 싶어요. 큰 목소리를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어린 나귀를 타신 예수님. 우와, 예수님이 나 오늘 주인공이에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어? 나귀를 탔대요. 어린 당나귀 같은 것을 탔대요. 한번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기 바랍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일 장 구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의 소리 질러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마가복음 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말씀 아멘. 말, 말씀 아멘. 좋아요. 우와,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우와, 많은 사람들이 길거리에 나와서 종려나무 가지를 막 흔들면서 꽃가루도 뿌리면서 호산나 호산나 외쳤대요. 어, 그런데 그 중간에 계신 분이 누구냐 봤더니 우리 예수님이었고 제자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을 다스리는 왕이 되시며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은 와, 예수님이죠. <laughs> 목사님도 어릴 때 경험했지만 교회에서 대부분 묻는 질문의 답은 예수님 하나님이에요. <laughs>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왕으로 오셨지만 어떤 모습으로 오셨냐면은 겸손한 모습으로 오셨대요. 어떤 모습으로 왔다고? 겸손한 모습. 겸손하다는 것은 높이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뽐내지 않고 차분한 마음으로, 낮아지는 마음으로 그렇게 오는 모습을 얘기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삼십 세, 서른 살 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는데 몇 년 동안 복음을 전했냐면 삼 년 동안 복음을 전했대요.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어떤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으로 갔냐면 유월절이라는 절기, 명절을 보내려고 갔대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두 명의 제자를 불러서 먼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기 전에 한 가지 제자들에게 얘기를 했어요. 맞은편 마을로 가서 아무도 탄 적이 없는 어린 나귀를 끌고 오라. 그리고 누가 묻거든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라고 얘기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무엇 했게요? 순종했어요. 순종해서 그 마을로 갔더니 어? 진짜 어린 나귀가 있었고, 자, 주님의 말씀대로 그 나귀를 데리고 와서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어린 나귀를 타신 예수님을 보자 사람들은 어떻게 했냐면 겉옷을 벗어 밑에 깔기도 하고 나무가지를 흔들면서 환영했대요. 그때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대요. 종려나무 가지는 이스라엘에서 종교적으로 신성시하고 높여드릴 때 썼던 나무 가지였던 것 같아요. 예수님을 보고 사람들이 뭐라고 외쳤냐면 세 글자 호산나라고 외쳤대요. 진주 뭐라고 외쳤다고요? 와, 맞아요. 호산나라고 했는데 어? 오늘 찬양할 때도 호산나, 영상 볼 때도 호산나, 지금도 말씀 듣는데 호산나 호산나 그러는데 호산나가 뭐예요? 봤더니 따라할까요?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죽어가는 상태에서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상태에서 건져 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산나 호산나 했대요. 우리도 호산나 한번 크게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호산나! 누구 목소리가 제일 큰지 한번 볼까? 시작! 한 번 더 시작!
와, <laughs> 목사님 또 줄게요. 목사님도 어릴 때 우리 집에 있는 아들에게 호산나 호산나 가르쳐주고 싶었어요.
준영 호산나. 호산나. 준영 호산나.
이건 준영이 오빠예요.
호산나. 호산나. 준영아, 호산나.
목사님은 우리 준영이 아들에게 호산나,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했다고 꼭 알려주고 싶었어요.
준영아, 호산나. 빨리 호산나 하면 줄게. 호산나. 뭐라고? 호산나. 어?
<laughs> 그런데 아직 말도 모를 때 호산나 호산나 하지도 못했어요.
호산나 해줘. 시작.
그래도 목사님은 호산나를 꼭 알려주고 싶었어요.
호산나. 호산나 하지 말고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 호산나를 꼭 알려주고 싶었어요.
호산나. 산나.
<laughs>
호산나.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에게 목사님은 호산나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하면 줄게.
<laughs>
그래. 호산나 하면 이거 줄게.
목사님뿐만 아니라 많은 믿음의 아빠, 엄마들이 호산나를 꼭 여러분에게 알려주고 싶은 날이에요.
이리 와, 어서. 호산나. 못하고. 호산나. 호이다.
<laughs>
호산나. 호산나 해봐. 호산나. 음. 호산나 해봐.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어떤 방해가 있다 해도 세상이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여러분에게 예수님을 알지 못하게 한다 할지라도 목사님은 이 호산나 주인공 되시는 예수님을 꼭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호산나. 준영 호산나 하면 이거 줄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꼭 기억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호산나. 호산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것은 하나님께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와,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구원하시는 왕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는 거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꼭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우리도 함께 우리 예수님을 모시고 그리고 또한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도 우리를 찾아오셨듯이 오늘도 여러분을 찾아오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영광이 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목사님 크게 한번 따라해 볼게요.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믿으면 어디에 갈 수 있다? 천국에 갈 수 있다. 천국에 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하나님의 자녀이다. 여러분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에 가는 친구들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두 손을 모으고 목사님 따라서 해볼까? 하나님 아버지. 누가 기도하나 보자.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세 번째, 네 번째 줄부터는 우리 눈으로 보고 읽을까? 천천히 시작. 이 땅에 왕으로 오셨지만 항상 겸손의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닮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나를 뽐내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친구에게 친절을 베풀 수 있는 겸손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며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새 생명이 말씀을 들음으로, 기도를 드림으로, 찬양을 부름으로, 헌금을 드림으로, 예배를 잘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자라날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늘도 어, 준비된 공과를 따라서 할 텐데 우리가 어, 필사부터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사모님이 들어가서 또 이 두 가지 또 우리가 이 필사를 이후에 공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 너무 잘 드렸어요.